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리는 작은 유튜버 궁금하기입니다. 열 길의 물속은 알아도 한치 사람 앞길은 모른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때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여름이었습니다. 그저 열어보는 걸 좋아하기에 무작정 언박싱 영상을 시작했던 작은 새싹 유튜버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느덧 충전기 전문 유튜버가 되어 있더라고요. 단순히 십 부작으로 끝낼 예정이었던 충전기 언박싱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기에 리뷰할 충전기는 아직도 많이 남아있지만 저는 충전기 전문 유튜버가 아닌 언박싱 유튜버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해보고자 오늘은 애플 맥세이프 카드 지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만 보면 뭔가 심심할 것 같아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제품을 알아보던 와중 에스엔에스에서 정품 아이폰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판매하고 있길래 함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 구매해봤습니다. 정품 아이폰 카드 지갑이라는 단어는 저에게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는데요. 단어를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 의미가 크게 달라진다는 것이 바로 한글이 가지고 있는 신비한 매력이 아닐까요? 정품은 골드 브라운 칠만 이천 원, 가품은 브라운 색상으로 이만 원에 구매했는데요. 가죽 제품이기에 오늘은 몽키가 나설 자리는 없을 것 같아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품은 애플 로고와 에스엔에스 감성 한 스푼 비용까지 추가해서 구매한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만원 정도 하는 제품의 퀄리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죽 제품은 처음으로 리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두 제품에서 어떤 차이를 발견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먼저 간단하게 외관을 살펴보면 디자인은 완전히 동일하고 크기도 동일해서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만져봤을 때 질감이 다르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정품은 부드러운 느낌인데 비해 가품은 조금 단단한 느낌? 이건 천연가죽과 인조가죽의 차이가 아닐까 생각되는데 가죽뿐만 아니라 테두리 마감인 엣지코트에서도 소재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고 이건 긁어보는 소리로도 비교가 가능했습니다. 정품은 살짝 고무 같은 느낌인데 비해 가품은 살짝 플라스틱 느낌이랄까? 두께는 비슷한 정도였지만 무게는 가품이 훨씬 가벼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가품에 들어있는 자석이 더 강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마침 준비되어 있던 자기장 측정기를 이용해서 확인해봤지만 평균 수치가 정품보다 가품이 더 높게 측정되었는데요. 실제로 부착해보면 가품보다는 정품이 더 강하게 잡아주는 느낌이라 어떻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건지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맥세이프 애니메이션은 정품에서만 나오는데 나의 찾기 기능이 있다는 건 신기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카드 수납은 한 장만 넣어도 잘 빠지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고 가품도 동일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세 장까지는 들어가지만 두 장 정도가 딱 적당하겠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다른 퀄리티적인 차이점은 로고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 얼핏 봤을 때는 잘 몰랐지만 확대를 해서 확인해보니 정품은 로고 라인을 따라서 선명하게 음각이 되어 있는데 비해 가품은 흐릿하게 음각 처리가 되어 있었고, 이걸 인지한 상태로 다시 확인해보니 음각되어 있는 로고 라인에서 확실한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스를 씌운 상태에서는 다른 차이점이 있을지 확인하기 위해 정품 투명 케이스를 이용해서 확인해봤는데 생품과 별 다른 차이점을 느끼지 못하고 있던 와중 실리콘 케이스에 부착하면 더 잘 잡아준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마침 저에게 정품 맥세이프 실리콘 케이스가 있었지만 이젠 더 이상 맥세이프 케이스가 아니게 되어버렸기에 확인을 할 수 없다는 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인하다가 특이한 점을 발견했는데 정품은 수납 부분이 자석에 붙는다는 사실. 정품 카드 지갑은 카드가 수납되어 있는 상태에서 교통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내부에 전파를 방해하는 금속 성분이 있기 때문에 자석에 붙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죽 질감이나 마감에서는 크게 차이를 느낄 수 있었지만 내구성에서는 별 차이가 없었는데요. 어떻게 차폐가 되는 건지, 그리고 자력이 정품이 더 낮음에도 더 강하게 결합되어 있던 이유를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한번 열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품은 봉제되어 있는 실을 자르고 케이스와 분리해주면 카드 수납 부분을 쉽게 제거가 가능한데요. 정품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재봉도 더 견고하게 되어 있었고 다른 접착제를 사용하기 때문인지 굉장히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었습니다. 다 잘라버리면 쉽게 분해가 가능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가죽 제품을 만든 장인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어디서 들었기 때문인데요. 예의를 차리기 위해서 정성스럽게 분해한 결과 장인에 대한 예의를 차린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카드칸을 분리하고 두께를 확인해보면 내부 두께는 비슷한데 수납칸의 두께감이 조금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분리해서 확인해보니 정품은 가품과 다르게 내부에 이상한 물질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물질이 교통카드를 인식할 수 없는 원인인 차폐 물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의도하지 않은 결제나 범죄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전파 차단을 목적으로 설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테두리 마감인 엣지코트는 다른 차이가 있는지 잘라봤는데 두께에서는 별 차이가 없는 걸 보니 성분만 차이나는 듯 하더라고요. 가품을 분해하다 보면 재봉부터 접착제까지 너무나도 쉽게 분해가 가능하기에 언박싱 유튜버가 분해하기에는 정말 최고의 제품이 아닐까 생각되었는데요. 정품을 열어보면서 느낄 수 있었던 건 애플이 제품을 설계할 때 분해하는 사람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건 비단 전자제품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제품들을 열어봤지만 가죽 제품은 처음으로 열어보기에 가죽 제품도 퀄리티가 천차만별이고 언박싱도 생각보다 만만하지 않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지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다 깨지고 부서지며 배우는 거겠죠?
정품은 철판 뒷면에 플라스틱 보강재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가품은 철판 뒷면에 종이로 된 보강재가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정품 내부에 이 검정색 부분을 조심스럽게 열어보면 맥세이프 애니메이션과 제품 기기 등록을 지원하는 칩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맥세이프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방식은 교통카드와 동일한 원리인 엔에프씨로 작동하게 되고 내부에 있는 칩과 아이폰이 정보를 교환하며 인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걸 가품에 이식해주게 된다면 더욱 정품 같은 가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신기하죠? 뒷면은 단순한 철판이 아닌 강한 자석으로 인한 카드 손상 방지를 위해 차폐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로 인해 마그네틱 뷰어로는 자석의 위치를 확인할 수 없으면서 아주 미세한 수준의 자력만 측정되었습니다. 가품은 마그네틱 뷰어로 자석의 위치가 확인되는 것을 통해 차폐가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자기장의 수치를 확인해보면 차폐 효과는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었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완벽하게 차단되지는 않더라고요. 어쩌면 정품에는 금속이 이중으로 부착되어 있어서 완벽하게 차폐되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붙어있는 두 철판을 분리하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는데 두 겹의 철판이 각각 좌우로 한쪽씩 잘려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유 없이 이렇게 만들어진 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에 여러 조건으로 확인해 본 결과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에 대해서 한 가지 추측을 할 수 있었는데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카드 지갑 특성상 휘는 상황이 생겼을 때 내부 철판에서 영구적인 변형이 일어나게 되어 자석이 골고루 부착되지 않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한쪽 면이 끊어져 있는 두 철판이 상호 보완작용을 하게 되면서 한쪽이 어느 정도 변형이 일어나더라도 모든 면이 정상적으로 부착될 수 있도록 설계된 게 아닐까 생각이 되더라고요. 자력은 수치상으로 가품이 분명히 더 강하고 실제로도 더 강하게 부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했는데도 불구하고 정품이 더 강하게 결합되어 있던 이유를 알아보니 자석의 전체적인 면적에서 차이를 보였고 자력 자체로만 보자면 가품이 더 강하기에 일반 철판에서는 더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아이폰의 맥세이프 부분은 일반 철판이 아닌 자석으로 되어 있고 정품 자석 부분과 면적이 완전히 일치하기 때문에 모든 자석 부분이 다 부착되면서 더 강하게 결합된 듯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서드 파티 제품들보다 생폰이나 정품 케이스와 함께 사용했을 때 자력이 가장 높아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맥세이프 케이스에 따라 자력이 조금 더 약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결론. 애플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리뷰하며 애플 제품의 호환성은 비단 전자기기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맥세이프 호환에 관련된 제품의 퀄리티로 보자면 제품을 열어봤을 때 이 정도로 세세하게 고려한 제품은 서드 파티 제품에서는 없을 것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지만 카드 지갑 특성상 차폐 기능은 사용 용도에 따라 호불호가 크기 때문에 잘 고려하는 게 좋을 듯하고 정품 맥세이프 케이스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 또는 이 정도 퀄리티까지는 필요 없는 분들은 서드 파티 제품으로 저렴하게 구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과 함께 리뷰하며 배워가는 성장형 유튜버 궁금하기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